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KingArthur REGENDS RISE 이번에 새롭게 나온 영웅 브레넌에 관련된 영웅 이벤트 던전 십 단계 얼어붙은 심장의 숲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야기에 앞서서 브레넌이란 캐릭은 매우 좋은 캐릭이라고 여러분들께 공략 영상을 올려둔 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고, 뭐 불 유물도 좋고 물 유물도 좋습니다. 약간 용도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모르간으로 비유를 들면 모르간의 불속성 유물은 기본 유물이기도 하면서 상대의 공격 게이지를 감소시키는 거고, 풍 유물 같은 경우에는 방어를 깎아주거나 수면을 걸어주는 씨씨기를 걸어주는 방식이잖아요. 이것처럼 용도가 조금 다르긴 해요. 기본 유물은 풍 유물을 하고 있고요. 저는 그 중에서 불 유물을 사용했습니다. 불 유물은 두 번째 있는 이 모든 아군에게 배리어, 즉 버티는 역할을 해주는데 좀 더 특화가 돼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뭐 다른 유물인 이걸로 기본 유물 사십일 렙으로 클리어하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일단 말씀을 드리고, 이 브레넌 같은 경우에 사용을 했을 경우 여러분들께 영웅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패시브에서 세 번째 패시브를 보면 배리어가 있는 상태에서 피격을 당하면 부패 치유라는 거를 오십 퍼센트 확률로 걸어줍니다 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시작을 하자마자 다섯 개의 배리어가 본인에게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 턴이기 때문에 이 이 턴 안에 맞았을 때 상대에게 부패 치유라는 거를 걸어주는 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이건 보시다시피 확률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확률적인 게 아니라 일반적인 스킬로서 이걸 쓸 수 없는가를 고민해 보시면 되는데, 그건 바로 옆에 있는 이 길로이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기본 무기는 요 두 번째에 있는 얼음 속성의 무기인데, 얼음 속성의 무기는 백 퍼센트의 확률로 공격 게이지를 충전시켜줘요. 즉 한 번 더 행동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오토에 그렇게 적합하지 않고요. 손으로 한 번 정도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지난번 이벤트 때 요 풍속성의 무기를 먹게 됐고, 요 풍속성의 무기는 두 번째 보시는 것처럼 육십 퍼센트의 공격 게이지만 충전하고 스스로의 공격 속도를 증가시켜주는 부분은 동일하기 때문에 다른 스킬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게다가 중요한 게 바로 이 회복 방해의 유지 시간을 일 턴 증가시킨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아까 제가 부패 치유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영웅 정보에 보시면 요 세 번째 패시브가 이 보스를 잡는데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피브이피에서도 아까 제가 어, 반격덱과 공속덱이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반격덱 같은 경우에는 버티면서 피해 공유를 쓴다든지 쉴드를 건다든지 힐량을 크게 한다든지 하면서 반격을 하는 구조인데, 그런 힐을 해주는 구조들이 기본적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왜냐면은 힐러들이 한 명이 들어가서 버티게 해줘야 하는 구조가 많기 때문인데요. 니카라든지 뭐 아니면은 투린이라든지 아니면 길리엔이라든지 이런 여러가지 캐릭터를 쓰게 되잖아요. 그런 캐릭터를 잡아줄 때도 매우 유용해요. 요게 보시면 공격 시에 이 턴 동안 부패 치유를 걸어줍니다. 근데 쿨 타임이 삼 턴이에요. 그죠? 그리고 총 네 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두 번 정도까지가 요게 유지가 된다는 건데, 그 말은 부패 치유가 네 번까지 실패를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메커니즘은 부패 치유를 걸어주고, 즉 한 번 공격을 해서 부패 치유가 걸려 있을 때 이 두 번째 스킬로 이 부패 치유는 회복 방해로 판정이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턴을 연장해서 무한대로 부패 치유가 걸려 있게 해주는 게 핵심이에요. 그 상태에서 에이치피를 채우는, 수면을 했다가 일어나는 곰돌이 패턴이 나오면은 죽이게 되는, 에이치피를 크게 감소시켜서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 속도가 아주 높을 필요도 없고, 장비도 저는 기존에 사용하던 걸 그대로 가져왔어요. 저는 원래 예방셋을 사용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그냥 굳이 바꿀 필요 없이 뭐 적중셋을 다 껴주거나 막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 속도를 많이 높여주거나 이럴 필요도 없고, 오히려 속도를 너무 높이게 되면은 상대 곰돌이의 턴이 좀 늦게 와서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결과가 나올 거예요. 곰돌이가 최대한 많이 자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쓰고 있는 세팅들이긴 한데 요건 원래 피브이피에서 쓰는 세팅들이기 때문에 그냥 크게 참고할 필요는 없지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일단 하나씩 보여드리면은 요런 정도가 돼요. 세팅적으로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다. 뭐 여, 여전히 뭐 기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기력 세트을 넣어도 상관없고요. 니카 같은 경우에는 팔 기사도를 찍어줬을 경우에 한해서 기력을 자연 치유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기력 운영이 조금 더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내가 투린이나 길렌을 사용한다. 그럼 여기에 기력 세트를 한 개나 두 개 정도를 더 사용해 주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럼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고 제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요 세팅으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브레나는 뭘 가져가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쓰실 때 두 번째 스킬을 사용하면은 두 번째 스킬은 배리어에 관련된 부분이 있어서 생존에 관련된 부분이고, 세 번째 스킬과 첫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회복을 방해해주는 스킬인데 보시다시피 확률이 높지가 않아요. 그죠? 확률이 높지가 않고 요 화속성을 꼈을 때 세 번째 스킬이 됐을 경우가 부패치유가 있을 뿐이지 다른 스킬로 넣어서 했을 때는 구십 퍼센트의 회복 방해 효과뿐입니다. 그래서 부패치유라는 스킬이 사실상 제가 생각할 때는 메인 스킬이고 배리어라는 스킬이 메인 스킬이기 때문에 물속성보다는 저는 불속성을 선택한 이유가 그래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돌아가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불속성의 유물을 쓰시면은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제가 전투를 연속 전투를 눌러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메커니즘을 보여드릴 건데, 사용하는 요 스킬 순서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완전하게 오토가 가능해요. 왜냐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화속성이기 때문에 이 부패 치유를 무조건 넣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완벽하게 오토를 돌릴 수가 있는 부분이 존재를 하는데, 뭐 보통 기본 무기를 사용한다면 요 부패 치유가 아까도 없었기 때문에 길로이가 실제로 공격을 때려서 부패 치유를 띄우고 그 다음에 요걸로 돌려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존재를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냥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동을 중간에 한 번씩은 해주셔야 될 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돌아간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화속성의 브레넌을 사용하고 그 다음 어, 요 길로이는 그냥 이 번 스킬만 돌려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인 같은 경우에는 삼 번 스킬을 사용하던 이 번 스킬을 사용하던 사실상 크게 무-, 의미가 없어요. 얘 딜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혹시 모를 그 방어력 감소 효과도 같이 쓰고 기력 효과를 좀 넣기 위해서 넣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브레넌이 지금 혼자 이 번 스킬을 쓰잖아요. 방금 혼자 이 번 스킬 썼는데 요 혼자 이 번 스킬을 쓰고 나서 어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혼자 이 번 스킬을 쓸 겁니다. 혼자 이 번 스킬을 쓰면은 이게 공격 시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아래 보시면 부패 치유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은 그리고 브레넌 같은 경우에는 삼 번 스킬을 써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기본 무기인 냉기 속성이라면 공격 게이지 증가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혼자 이 번 스킬만 쓰다가 에이치피가 한 번 쓸 때마다 십 퍼센트씩 이렇게 줄어드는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역시 어, 길로이도 다른 무기를 사용해주는 게 좀 더 좋지 않나. 지금 에이치피도 달죠. 근데 그 단 거를 제 앞에 있는 힐러가 이렇게 채워주는 방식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런 방식으로 돌아가는 구조가 되어 있고, 이 삼 번 스킬이 들어가면서 부패 치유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얘가 공격을 안 한 상태로 그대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을 이렇게 맞았고요. 이제 기력 세 개가 채워진 상태에서 똑같이 세 개가 채워졌고, 그 다음에 브레넌의 턴이 돌아오죠. 지금 보시면은 일 번 스킬밖에 못 쓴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 부패 치유가 하나가 지금 쌓였습니다. 삼 번 스킬 써서, 그리고 삼 번 스킬 써서 공격도 넣어줬고요. 지금 부패 치유가 하나 쌓여있는 이 상태가 두 번째 스킬을 놓으면서 이로 바뀌게 되죠. 근데 저는 순수하게 오토가 돌아갈 수 있게 지금 세팅이 돼 있는 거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 세 번째 있는 길로이가, 이 길로이가 딜을 넣어줘야 되는 구조가 있기 때문에 길로이가 일 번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번으로 돌려주는 그런 방식을 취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됐을 때 만약에 버티는 게 좀 힘드시다 그러면은 어 차라리 두 번째 스킬로 안정성을 채워주시고 길로이로 한 대 때리고 그 다음에 이걸 유지해서 넘겨주시는 방식을 쓰시면 돼요. 이 번 스킬 돌아가면 어떤 방식이 되냐면 이렇게 모두에게 이렇게 배리어를 걸어줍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 상대가 공격을 치게 되면은 공격을 맞았을 때 오십 퍼센트 확률로 부패 치유가 올라가는 구조를 이루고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길로의 스킬 자체에 세 번째 스킬이 찍혀 있는 거. 그래서 원래 쿨 타임 자체가 지금 좀 삼 턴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 부패 치유 단계가 올라가고 있고, 때리는 걸로 피가 다는 거는 거의 안 달아요. 보시면 그죠? 그런데 이제 수면이 끝나고 일어나게 되면 어느 정도 에이치피가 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때려서 다는 거는 굉장히 미미하거든요. 그죠? 이 정도씩밖에 안 달아요. 제일 강한 딜러가 때려도. 이제 곧 일어날 거고, 일어나게 되면은 바로 그 힐이 돼야 되는 부분이 쭉 이게 점점점 차면 나중에 한 이만큼씩 떨어집니다. 이만큼씩 떨어져요. 그러니까 요 부분들을 계속 쌓아가지고 여러분들은 클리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완벽하게 연속 전투를 통해서 그 오토가 돌아가게 하려면은 어, 부패 치유가 일단 한번 걸린 상태에서 이 두 번째 캐리 길로이가 이 번 스킬을 돌려야 되는 구조가 이루어지는 게 핵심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본 유물인 물속성의 유물은 공격 게이지 증가가 백 퍼센트라 혼자서 계속 돌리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이 나오지 않게 여러분들이 좀 수동을 해줘야 되고, 다른 무기를 쓰신다면은 그냥 이렇게 오토로 돌아가게 되는 구조를 만들 수 있다. 이 정도까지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해서 돌아가는 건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동하시거나 아니면 주무시거나 뭐 이럴 때 돌리시는 게 좋지, 굳이 뭐 게임을 할 수 있는 시간에 돌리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자기 전에 그 행동력을 태우기 위해서 돌려놓는 방식을 가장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패시브 세 번째 게 내가 지금 안 찍혔어, 아 이거 못 찍었는데 하시면은 초기화권이 있습니다. 그 초기화권은 어디서 구할 수 있냐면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크리스탈로 사용하는 부분도 있고, 하나는 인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패키지에 보시면 월간 패키지가 있습니다. 오른쪽 끝으로 넘기면 한 달에 네 번까지 이 초기화할 수 있는 전생의 주화라는 걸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걸 통해서 초기화하면은 그 유물이랑 기사도 올라간 거는, 유물 스킬 올려준 거랑 기사도 올려준 거는 반환이 안 되는데, 영웅 자체의 패시브를 올려주거나 진화를 한 부분들, 네, 그런 것들은 돌려주니까 그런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다시 쓰셔도 되고, 그거 외에 다른 부분은 상점 중에서 어, 여기 전쟁 상점이 있어요. 큰, 클랜 전쟁 상점에 가보시면 전생의 주화를 두 개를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인게임에서 여러분들이 클랜 전쟁을 참여하셔가지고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클랜 전쟁이나 뭐 아니면은 다양한 이벤트들 참여하기 위해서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 카톡 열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파트너 쿠폰 받으시거나 정보를 받으시거나 길드를 신청하시거나 하시는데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